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레드맵 시스템.
네.
여러분들 레드맵 시스템은 블루맵에서, 그러니까 하락 추세가 길게 이어지다가 이게 레드맵 쪽으로 빨간색이 더 많은, 양봉이 더 많은 레드맵 쪽으로 전환되는 그 구간. 그러니까 거의 저점 포착에 있어서는 탁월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중간중간에 차트에 어떻게 나오는지 이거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이제 레드맵 시스템에 포착된 종목은 일단 단기 파동 이후 눌림목 주고 나서 또 한 번의 급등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언제든지 요런 구간 쌍바닥 이후 스마트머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자금력이 있고 큰 돈을 굴리는 사람들은 이미 1월 달에 수익들 많이 받는데 이런 스마트 머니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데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레드맵 시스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포착된 종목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시그네틱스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워낙에 많이 나와서 알고 계실 거예요. 시그네틱스, STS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런 종목들이 뭡니까? 이제 반도체 후공정 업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후공정이라는 게 뭐냐면 전공정이 있고 후공정이 있는데 전공정 쪽은 웨이퍼에다가 식각하고 이걸 씻어내고 여기 회로를 그리고 또 잘라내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요. 그래서 반도체를 만들게 되면 이 반도체에 이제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합니다. 그런 게 이제 리노공업이라든지 이런 종목이 되겠고, 이것을 패키징, 그러니까 FPCB라는 요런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PCB 이런 거에 이제 붙여가지고 상품화하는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이오테크닉스 같은 거는 여기에 이제 반도체 만든 다음에 글씨 새기는 이런 레이저 마킹 장비들을 만들고요. 이것을 이제 상품화시키는 PCB에 붙이고 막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것들이 바로 시그네틱스와 같은 패키징 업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STS 반도체 이렇게 여러분들 뭉뚱그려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반도체 출하량 올해 늘어납니다. 지금 이제 중국뿐만이 아니라 인도 쪽에서도 스마트폰, 저가 스마트폰이 지금 이제 삼성에서 전략적으로 좀 진행을 좀 하고 있는 상태고요. 또 한 가지는 PC 수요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PC, D램 쪽에서도 수요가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수량이 증가한다라고 했을 때는 패키징하는 물량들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는 삼성전자 쪽에서 이제 물량을 좀 줄였는데 올해부터 이제 증설하죠. 그만큼 물량 싸움 하겠다는 건데, 그렇다면 SK하이닉스 대응하겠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대응하겠죠. 그러니까 물량 싸움이 또 벌어진다. 그러면 이런 후공정 패키징 업체에 있어서는 호재다. 실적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 흐름들 보시면은요, 긴긴 하락 추세에서 돌려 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제 작게, 차트에 작게 나오기 때문에 잘 안 보일 텐데, 제가 레드맵 시그널이 떴던 구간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언제 뜨냐면, 이때 뜨죠?
네.
이때 언제입니까? 이게 날짜로 보면은, 3월 25일 날 떴네요. 그때 뜨고 나서 가격이 2,000원 언더부터 시작해서 2,300원까지 뭐 상한가 한번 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신호 뜨고 나서 당일날 상한가, 그 다음에 신호 나왔다가 뭐 소폭 상승 나왔고요. 이번에 신호 나왔는데 이 신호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상승 흐름들이 완전 중기로 터져가고 있는데 이미 신호 나고 나서 그 레드맵 시그널 뜨고 나서 몇 퍼센트 올라갔어요? 한 20% 이상의 급등들이 한번 터졌는데요. 지금 구간에서 더 봐야 되느냐? 봐야 됩니다. 왜? 차트상에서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완만한 상승 추세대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런데 상승 추세대 돌파하고 나서 뭐합니까? 안착하고 있다는 거죠. 안착하고 난 다음에 다시 재돌파 흐름들 나온다. 그러면 중기 흐름들은 어떠냐? 중기도 처음으로 작년에 4월달 이후 처음으로 20주선 안착, 그리고 저점을 올려 세우면서 거래량들 툭툭 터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돌려 세우면 어디 갑니까? 주봉상 본다면 이거 올해 2,000 몇백 원입니까? 120주선 내려올 거니까 2,200원 이렇게 중기 상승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 시점부터는 관심을 좀 가지는데 목표가 얼마? 1차적으로는 1,900원 어디 60주선 근처까지 한번 슈팅 나오는 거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보시고 손절가는 1,480원 잡으시면서 천천히 관심 한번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그네틱스 살펴봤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업체인데요. 올해 반도체 출하량 증가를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기술적으로도 완만한 상승 추세대를 돌파하면서 안정적으로 안착해 나가는 모습을 포착해 볼 수 있었습니다. 목표가는 1,900원이고요. 손절가는 1,480원으로 대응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